예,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양주 덕계동에 나와 있는 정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은요, 정말 저렴하게 구성되어 있는 쓰리룸 타입인데 제 좌우에 보이시는 것처럼 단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개동에 백이십오 세대, 그리고 일 호선 덕계역 라인이기 때문에 지하철 이용하시는 것도 좋고 버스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현장입니다. 백이십오 세대나 되기 때문에 주차 공간은 여유롭고요. 전기차 충전시설까지 있습니다. 오늘의 집 쓰리룸은요, 이억 극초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지금 집 보러 가실게요. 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대면형 구조인데요. 이 거리감도 정말 좋습니다. 칠천이백오십이에요. 칠 미터가 넘어가는 어, 정말 사이즈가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거실 주방 공간 어떠세요? 주방 공간도 디귿자 라인인데 어머님들 유리하시기에 공간 구성 나쁘지 않죠. 일 번 방, 그 다음에 메인 욕실, 뒤쪽에 이 번 방, 삼 번 방까지 있는데 사이즈 정말 다 좋습니다. 근데 이런 집이요, 단지형인데도 불구하고 금액은 이억 극초반이에요. 오늘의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금액 저렴하게 이억대 극초반을 준비해드렸습니다. 전실 공간 바닥을 보여드리면 사이즈 넉넉하죠. 예, 대리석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벽체도 벽지 마감이 아니라 타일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일괄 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죠. 신발장도요, 볼이 넓죠. 예, 키 큰 장으로 세 칸 되어 있고 중간에 전수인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올라갈 수 있는 먼지톱 공간도 넉넉하게 시공을 해드렸고, 서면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는 큼직한 사이즈의 그레이 계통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물론 안쪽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늘의 집 실내 공간이에요. 신축인데 사이즈 넉넉하고 단지형 백이십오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오늘의 현장을 이억대 초반에 만나본다? 금액 정말 저렴한 거거든요. 이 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예, 이 번 방입니다. 환기창 사이즈 큼직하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은 없지만 공기 순환기가 각 공간마다 다 천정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괜찮아요. 이 창가 폭이 오히려 더 긴데 이천칠백팔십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 거의 이천육백 나옵니다. 이천오백팔십이에요. 충분히 자녀방으로 가구 구성 편안하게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 번 방부터 괜찮죠? 다음은 옆에 있는 삼 번 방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이 널찍하게 뽑아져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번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창가 벽체 공이 이천오백사십 정도 나옵니다. 어, 침대하고 책상 정도 놓으시고 아니면 한쪽 편에 시스템 행어 놓으셔도 자녀분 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고요. 멀티룸으로 이용하셔도 됩니다. 역시나 공기 순환기, 환기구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와, 다용도실 폭 정말 넉넉하게 잘 만들어 놨네요. 세탁기 건조기는 넉넉하게 올리셔도 될 것 같고요. 외부 환기창도 큼직하게 처리를 해드렸는데 어, 이 안쪽에 철문이 있거든요. 린나이 보일러가 소리 나지 않게 잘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어떠세요? 이억대 초반으로 만나볼 수 있는 오늘의 집 괜찮죠? 신축입니다. 다음은 어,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욕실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나쁘진 않습니다. 활용하기도 편하시게끔 잘 만들어 드렸고요. 바닥은 대리석 타일이고 옆쪽에 테라조 타일, 그리고 포인트를 이쪽에 또 뒀네요. 화이트 컬러의 깔끔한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샤워기가 양쪽으로 다 되어 있거든요. 통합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역시나 이 공간도 물튀김 방지하려고 파티션까지 처리가 되어 있어요. 거울장도 큼직하게 넣어 드렸고요. 젠다이 공간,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도 어, 이 정도면 가족분들 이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 아닌가요? 근데 전 무엇보다도 이 주방 공간이 마음에 듭니다. 큼직하고 널찍하게 만들어 드렸거든요. 냉장고 자리 한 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디귿자 라인이 널찍해요. 어머님 움직이는 동선 괜찮고요. 식탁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주방 싱크대 라인과 연결되어 있는데 이 공간이 작다 그러셔도 이 공간, 요 중간의 공간을 한용 식탁 무난히 들어갑니다. 하이라이트 삼 구 들어가 있고요. 위쪽엔 당연히 후드가 히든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싱크대 라인 어떠세요? 정말 넓죠? 이 공간에서 어머님들 요리하시기도 편하시고요. 대형 싱크볼과 식기 건조대, 그리고 상하부장은 화이트와 진한 브라운 계통으로 해서 색감을 맞춰 드렸습니다. 어, 수직장 빠지면 좀 서운하죠? 예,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넣어 드렸어요. 이 정도면 경쟁력이 있죠. 거실 폭은 삼천칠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없고 이렇게 타워형 에어컨을 넣어 드렸습니다. 공간거리가 넉넉해요. 그렇기 때문에 딱 막혀있다는 느낌 전혀 안 들고요. 필로티 구조의 주차 공간을 바라보는 구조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사 인용 소파 충분히 편안하게 놓으실 수 있고요. 위쪽에 천정 띄움식 공간과 이 건물 전체에 움직이는 공기 순환기 환기구가 특히 더 이 거실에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정말 이억대 초반으로 이런 집을 만나본다? 빠르게 오셔서 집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잔여세대 이제 몇 세대 남지가 않았습니다. 여기 대형 티비 벽걸이 놓고 보실 수 있는 아트 월 공간 어떠세요? 대형 타일인데 깔끔한 느낌이죠? 대형 티비 편안하게 놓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한쪽 편에는 컨트롤러들이 다 있는데 공기순환기 컨트롤러까지 잘 매립을 해드렸어요. 금액 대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요 공간도 멀티 공간, 요 공간도 멀티 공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액자걸이 돼 있잖아요. 가족사진 놓으셔도 되고요. 여기든 여기든 콘솔 같은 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 번 방 만나보실게요. 일 번 방 역시 사이즈 괜찮습니다. 환기창도 큼직하게 놔져 있고요.
공기 순환기, 환기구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형이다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스프링클러라든지 소방시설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일 번 방 사이즈 어떠세요? 삼천육십에 반대쪽 사이즈는 삼천삼백사십이에요. 괜찮죠? 와, 세컨 욕실 깔끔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충분히 샤워도 세면대 앞에서 하실 수 있게끔, 어, 설치를 해드렸고요. 앞쪽에 유리 거울장도 큼직하게 넣어드렸습니다. 선반 공간이 한쪽 벽면을 다 채우고 있거든요. 어, 수납으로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세면대와 변기가 간극을 넓게 벌려놨잖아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세컨 욕실이었어요. 양주시 덕계동에 있는 단지형 세 개동 백이십오 세대 현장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잔여 세대가 몇 개 남지 않은 현장입니다. 그래서 금액도 많이 인하를 시켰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타입은요, 생애초 출시 입주금은 사천에서 오천 정도 있으시면 오늘 현장 입주가 가능하신데요. 영상 속 대표번호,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경쟁력 있는 이 쓰리룸 타입 바로 보여드릴 수 있고요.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도 다 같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굿빌라티비는 어느 지역 어떤 집을 보시든 간에 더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더 저렴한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만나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